이번 시간에 우리 피벗 테이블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벗 테이블 문제를 보니까 우리 섹션 12번 이 문제를 열어서 작업을 하래요. 무작정 따라하기 시트에서 다음 지시사항대로 작업을 처리하시오. 그러고 나왔습니다. 지시사항이 되게 많죠. 자, 요것들 이제 엑셀을 통해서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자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섹션 11번 문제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무작정 따라하기 시트에 왔어요. 왔더니 데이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문제 같이 한번 보자고요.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 요 기능을 이용하래요. 이 기능을 이용해서 우리 제품 가공이라는 ACCDB 액세스 파일을 가지고 오래요. 이 액세스 파일에 보게 되면 팀별 가공 현황이라는 이 테이블이 있는데 이 테이블에 들어있는 모든 데이터들을 다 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제조 순번이다, 가공일이다, 가공팀이다, 단위당 원가다, 목표 매출액이다 이 열을 이용하라고 돼 있어요. 그럼 요 필드들만 우리가 가지고 와주면 돼요. 자, 일단은 데이터부터 가지고 올게요. 자, 일단은 우리가 데이터를 가지고 올 거니까 요 위에 데이터라는 메뉴에 있습니다. 요 데이터라는 메뉴에 가게 되면 우리 여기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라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기타 원본에서 얘를 이제 선택해 주면 돼요. 얘를 선택하게 되면 제일 아래쪽에 마이크로소프트 쿼리에서 라고 있습니다. 요 마이크로소프트 쿼리에서 요게 이제 우리 액세스 파일 가지고 올 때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컴활 1급 시험은 액세스 파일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요 메뉴 마이크로소프트 쿼리에서 얘를 이제 선택해 주면 돼요. 자, 얘를 선택하게 되면 지금처럼 이제 화면에 이렇게 이제 데이터 원본을 선택해라 그렇게 나옵니다. 우리는 지금 이제 MS 액세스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MS 액세스 데이터베이스라는 거 선택해 주고요. 우리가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올 때 이제 마법사를 이용해서 가지고 오면 우리가 조금 더 편리하게 가지고 올 수 있거든요. 그때 이제 마법사를 사용할래 말래 그거는 요 앞에서 이 체크박스로 우리가 표시해 주는 거예요. 지금처럼 체크가 되어 있어야 마법사를 사용하겠습니다. 그거예요. 여기서 마법사를 사용하겠다 해서 체크해주고 우리가 여기서 이제 확인 버튼만 눌러주면 됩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선택해라 그렇게 나와요. 우리는 지금 길벗 컴활 1급의 엑셀의 섹션 문제 풀고 있는 거죠. 그곳에 들어가게 되면 여러 가지 액세스 파일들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어떤 거 가지고 와라? 제품 가공이라는 요 액세스 파일을 가지고 와라 그거요. 그래서 제품 가공이 여기 제일 아래쪽에 있죠. 얘 선택해주고 확인이요. 확인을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쿼리 마법사하고 얘가 이제 선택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뭐 해라? 열을 선택해라. 여기 보니까 팀별 가공 현황이라고 지금 테이블 이름이 써 있어요. 여기 앞에 보니까 지금 더하기 표시가 되어 있죠. 이 더하기 버튼을 클릭해주면 지금처럼 이 테이블이 가지고 있는 그 필드들이 전부 다 이곳에 쭉 표시가 됩니다. 이 중에서 모든 필드를 다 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문제에서 지정되어 있는 그 필드만 가지고 와야 돼요.
그때도 이것들을 이제 가지고 올 때 순서대로 문제에서 지정되어 있는 이 순서대로 우리가 가지고 오면 돼요. 그래서 맨 앞에 이제 제조 순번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제조 순번 더블 클릭. 더블 클릭해도 지금처럼 오른쪽으로 옮겨지고요. 아니면 내가 가공일을 가져가겠다라고 했을 때 가공일이 지금 선택돼 있죠. 선택돼 있는 상태에서 지금 이 버튼을 클릭을 해도 지금처럼 옆으로 이동이 돼요. 그래서 필드 이름에서 더블 클릭을 하거나 아니면 이 버튼을 클릭해서 오른쪽으로 보내주면 되더라. 그 다음에 이제 가공팀 있으니까 얘도 더블 클릭. 그 다음에 단위당 원가 있으니까 단위당 원가에서 더블 클릭. 그 다음에 이제 목표 매출액 있으니까 목표 매출액에서 더블 클릭이요. 그래서 지금 이 테이블에 이 팀별 가공 현황이라는 이 테이블에 들어있는 모든 필드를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문제에서 지정한 것만 가지고 가야 돼요. 그래서 문제에서 지정되어 있는 그 순서대로 우리가 갖다 놓고 그리고 다음 버튼 눌러 넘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요 쿼리 마법사 2단계가 실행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데이터 필터 조건에 만족하는 것만 가지고 올 수 있게끔도 해줘요. 근데 문제에서는 특별한 조건이 없어요. 없으니까 필터가 없습니다. 그냥 다음 버튼 눌러서 넘어가시면 돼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면 지금처럼 정렬 순서, 데이터를 이제 가지고 올 때 어떻게 정렬해서 가지고 올 건지 정렬 순서도 우리가 지정해 줄 수 있는데 문제에서 정렬에 대한 그 지시사항이 따로 없기 때문에 그냥 다음 버튼 눌러서 넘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제 마지막 단계가 나와요. 다음 작업을 선택해라. 지금 액세스 파일을 가지고 오긴 할 건데 그거를 엑셀 데이터로 그냥 되돌릴 건지 아니면 쿼리에서 데이터 보기 또는 쿼리 편집을 할 거냐 요거 이제 물어봐요. 우리 컴활 1급 실기시험에서는 그냥 엑셀로 바로 가지고 가요. 그래서 얘를 선택해주고 그냥 마침 버튼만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현재 통합 문서에서 이 데이터에 표시할 방법을 선택해라. 데이터를 가져오긴 했어요. 그 데이터를 표로 표시할 거냐, 피벗 테이블 보고서로 표시할 거냐, 아니면 피벗 차트로 만들 거냐, 아니면 연결만 만들게 할 거냐, 그거 이제 선택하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피벗 테이블 문제 풀고 있죠. 그래서 피벗 테이블 보고서로 가지고 와라. 얘를 선택해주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니까 데이터가 들어갈 위치, 엑셀에서 어느 위치에다 갖다 놓을 건지 그 위치 선택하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 문제를 보게 되면 피벗 테이블 보고서의 레이아웃과 위치, 피벗 테이블의 위치는 어떻게 해라? 그림을 참조해서 설정을 해라. 자, 그럼 이제 문제 그림 좀 보자고요. 지금 우리 문제 그림을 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얘를 보게 되면 지금 A의 1번에 제조 순번하고 써져 있는데 이 제조 순번이라는 거는 피벗 테이블의 이제 페이지를 나타내는 거예요. 페이지. 얘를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행과 열이 시작되는 곳 있죠. 행과 열이 시작되는 곳이 지금 A의 3번 요 셀이에요. 그래서 이 셀을 A의 3번 셀을 선택하면 지금처럼 이런 형태로 이제 표시가 돼요. 그래서 피벗 테이블이 들어가는 위치도 우리 실제 시험에서도 그림을 보고 판단해라, 그렇게 나와요. 그때 이제 피벗 테이블의 위치는 뭐를 기준으로 한다? 행과 열이 시작하는 그 부분을 기준으로 하더라.
해서 우리 지금 행과 열이 시작되는 부분이 A의 3셀, 요 셀이에요. 그래서 들어갈 위치는 C의 4번 요 셀이 아니라 A의 3번 셀이요. A의 3번 셀을 선택해 놓고 그냥 확인 버튼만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선택하게 되면 지금처럼 우리가 이 피벗 테이블에다가 특정 데이터를 갖다 놓지 않았어요. 안 갖다 놨으니까 그냥 비어있는 피벗 테이블 요 모양만 그냥 나타나는 거고, 우리가 지금 액세스 파일에서 불러온 그런 데이터들은 이 오른쪽에 보게 되면 피벗 테이블 필드라고 해서 창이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이곳에 보게 되면 가공일이다, 가공팀이다, 단위당 원가다, 목표 매출액이다, 제조 순번이다 하고 써져 있죠. 이쪽으로 이제 데이터 가지고 온 거예요. 이런 데이터들을 가지고 왔는데 이 데이터를 이제 우리가 이곳에다가 필터다, 열이다, 행이다, 값이다 하고 이곳에다 이제 갖다 놓게 되면 그 데이터들이 이제 피벗 테이블 이곳에 이제 나타날 거예요. 데이터들이. 그리고 우리 문제를 봤을 때 피벗 테이블 보고서의 레이아웃이요. 지금 방금 A의 3번이다 해서 위치는 잡았죠. 근데 피벗 테이블 이 보고서의 레이아웃이요. 레이아웃. 레이아웃은 그림을 참조해라. 어떤 데이터를 어디로 갖다 놓을지는 그림을 보고 우리 판단하라는 거예요. 자, 그림을 가지고 와서 같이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문제 그림이 있을 때 지금 여기 가공팀이라고 되어 있고 그 가공팀 밑으로 제조 1팀이다, 제조 3팀이다, 제조 5팀이다 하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 제조 1팀, 3팀, 5팀하고 써져 있는 게 가공팀인데 이 가공팀이 우리 행이에요. 행 단위로 제조 1팀에 관한 데이터를 보여달라, 제조 3팀에 관한 데이터를 보여달라, 제조 5팀에 관한 데이터를 보여달라 그렇게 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가공팀이라는 거 얘를 클릭을 하고 드래그를 쭉 해서 여기 행이라고 써져 있는 이 부분 있죠? 이곳에다가 우리가 끌어다 갖다 놓으면 되는 거예요. 가공팀을 쭉 드래그해서 이제 행 위치에 갖다 놓고요. 갖다 놓으면은 지금 이 가공팀이 바로 이 자리에 나타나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니까 이제 1월이다, 1월이다, 2월이다, 3월이다, 1월이다, 2월이다 하고 나타나죠. 이것도 1월달의 데이터가 나타나고 1월달의 데이터가 또 나타나고 2월달의 데이터, 3월달의 데이터하고 이렇게 나타납니다. 요 월에 해당하는 게 우리 가공일이에요. 가공일. 그래서 이 가공일도 행 단위로 그렇게 보여주기 때문에 가공일이라는 거 이 필드를 쭉 끌고 우리 가공팀 밑으로 갖다 놔주면 돼요. 그럼 지금처럼 문제 그림처럼 제조 1팀의 1월달 거, 제조 2팀의 1, 2, 3월달 거, 제조 3팀의 1, 2, 3월달 거하고 우리 문제 그림처럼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요 맨 위에 보니까 제조 순번이라고 되어 있죠. 제조 순번이라는 것도 이제 끌어다 갖다 놔야 되는데 요 맨 위에 A1번 셀에 지금 요 표시된 요게 페이지예요. 페이지. 해서 그거를 요 필터 부분에 갖다 끌어다 놓으면 돼요.
해서 제조 순번이라는 것도 쭉 드래그해서 우리 필터에다 갖다 놓게 되면 지금 문제 그림처럼 제조 순번 모두 하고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곳에다가 이제 데이터가 나타나게 할 건데 이 데이터 첫 번째 열에 들어있는 거는 이제 단위당 원가고요. 두 번째 열에 있는 이 데이터는 목표 매출액이요. 이것들은 이제 실제 데이터 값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값 부분에다가 우리가 끌어다 갖다 놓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단위당 원가라는 거 쭉 드래그해서 값에다 갖다 놓고 그 다음에 목표 매출액도 쭉 드래그해서 우리 값에다가 갖다 놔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제 좀 보자고요. 문제 여기 보니까 피벗 테이블 보고서의 레이아웃과 위치는 그림을 참조해라. 이미 했죠. 그리고 그 뒤에 보니까 보고서의 레이아웃을 개요 형식으로 표시하시오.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데이터를 이렇게 갖다 놨으면 문제에서 개요 형식으로 그렇게 표시해라. 그렇게 나왔으니까 이 피벗 테이블을 선택하게 되면 윗부분에 보면 피벗 테이블 도구라고 나오고요. 거기서 이제 분석이라는 게 있고 디자인이라는 게 있는데 이 디자인에 들어가 주면 돼요. 디자인에 들어가게 되면 보고서 레이아웃하고 이곳에 있습니다. 자, 얘를 선택하고 우리가 문제에서 개요 형식으로 표시해라 그랬으니까 이 개요 형식을 선택을 해주면 돼요. 그러면 이제 문제 그림처럼 가공이라고 그 다음에 가공팀이 이렇게 서로 다른 열에 이렇게 나타나요. 자, 다른 형식도 좀 보자고요. 이 문제 그림 좀 지울게요. 이렇게 피벗 테이블 선택하고 나서 디자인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 보고서 레이아웃에 여러 가지 형식이 있어요. 맨 처음에 우리 봤던 거 있죠? 맨 처음에 피벗 테이블 만들자마자 나타난 그 형식이 우리 압축 형식이에요. 압축 형식. 그리고 문제에서 지정하라는 거는 개요 형식입니다. 압축 형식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제조 1팀이다, 1월이다 하고 같은 열, A열에 그 데이터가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요 위에 보면 행 레이블하고 제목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행 레이블하고 이런 제목이 나타나요. 근데 요거를 우리가 개요 형식으로 변경하게 되면 각각의 이 필드의 제목이 윗부분에 나타나고요. 여기도 필드의 제목이 요 윗부분에 나타나요. 그리고 제조 1팀이다, 2팀이다, 3팀이다 하고 이것들이 이제 A열에 들어가고 1월이다, 2월이다, 3월이다 해서 월이 나타나는 게 B열에 이렇게 서로 다른 열에 이렇게 나타나는 게 우리 개요 형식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게 되면 테이블 형식이라고 있습니다. 테이블 형식을 선택하게 되면 엑셀처럼 중간중간에 이제 선이, 구분선이 다 들어가요. 눈금선이 다 들어가는 게 우리 테이블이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보게 되면 이제 모든 항목 레이블 반복이라고 있어요. 얘를 선택하게 되면 지금처럼 제조 2팀이 아까는 한 번만 표시됐는데 여러 번 표시돼요. 여러 번. 이렇게 반복적으로 표시되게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항목 레이블 반복 안함, 얘를 선택하게 되면 지금처럼 반복 안 하는 걸로 그렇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레이아웃에 보게 되면 여러 가지가 있더라. 그때 이제 우리는 어떤 거 선택한다? 문제에서 시킨 거 선택하더라. 해서 개요 형식으로 표시해라. 얘 선택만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 그림을 보게 되면 지금 단위당 원가하고 목표 매출액이 앞에 보니까 평균이라고 이렇게 써져 있죠. 근데 우리 거는 뭐라고 써져 있어요? 합계로 써져 있어요. 자, 요 합계를 이제 평균으로 고쳐줘야 됩니다. 자, 평균으로 고칠 때는 이 데이터가 들어있는 곳 있죠? 아무 곳이나 한 곳 클릭해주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면 돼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여기서 이제 값필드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이곳으로 들어가면 돼요. 이곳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값 요약 기준하고 나타나요. 여기서 이제 어떤 거 구할 거냐, 합계냐, 개수냐, 평균이냐, 최대냐, 최소냐, 곱이냐 이렇게도 나오고 그 아래쪽에 들어가도 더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는 평균을 선택하고 확인 눌러주면 되죠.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평균으로 고쳐지고 데이터도 이제 평균 값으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목표 매출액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아무 데이터나 하나 선택해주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요. 값필드 설정 선택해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이제 평균을 구해주세요. 이렇게 해놓고 확인이요. 그러면 지금 목표 매출액도 평균으로 이렇게 값이 다 변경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문제를 보게 되면 이제 단위당 원가랑 목표 매출액 필드를 열 합계 비율을 기준으로 그림과 같이 나타나도록 작성하시오. 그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방금 평균으로 고쳤잖아요. 그 방법이랑 똑같이 해주면 돼요. 값필드 설정에 들어가게 되면 값 표시 형식이라고 있어요. 이 값 표시 형식에 들어가면 지금 값 표시 형식이 계산 없음으로 되어 있는데 얘를 선택해 놓고 열합계 비율로 나타내 주세요 라고 선택을 하고 확인이요. 그리고 목표 매출액도 마찬가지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고요. 값필드 설정에 들어가서 값 표시 형식이요. 이 값 표시 형식 선택해 놓고 계산 없음 얘를 눌러서 우리가 열합계 비율로 변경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이제 단위당 원가하고 목표 매출액이 이렇게 이제 열합계 비율로 그렇게 이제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문제 그림을 보게 되면 지금처럼 얘가 나타낼 때 소수점 첫 번째 자리까지, 소수점 첫 번째 자리까지 그렇게 나타났죠. 근데 제 거는 지금 소수점 두 번째 자리까지 표시가 돼 있어요. 표시가 돼 있으니까 그것도 이제 맞춰줘야 돼요. 그래서 아무거나 값 하나 선택해 놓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값필드 설정에 다시 들어갑니다. 다시 들어가서 아래쪽에 보게 되면 표시 형식이라고 있어요. 표시 형식에 들어가서 우리 백분율 선택해 주고요. 소수점 첫 번째 자리까지 표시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이제 수정해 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확인이요. 그리고 또 확인이요. 그 다음에 목표 매출액도 마찬가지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값필드 설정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우리 표시 형식 선택해주고 백분율 찍어주고 소수점 첫 번째 자리까지 표시해주세요. 이렇게 해놓고 확인이요. 그리고 또 확인이요. 그럼 소수점 첫 번째 자리까지 그렇게 이제 나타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를 변경을 시킬 때 여러분들이 좀 능숙하게 되면 이거를 한꺼번에 다 고쳐도 돼요. 아까는 맨 처음에 여기가 단위당 원가가 됐든 목표 매출액이 됐든 합계로 돼 있었잖아요. 그때 우리가 평균을 고치기 위해서 우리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 값필드 설정에 들어갔어요. 값필드 설정에 들어가서 평균 여기서 선택해주고 그 다음에 우리 값 표시 형식으로 이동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여러 개 비율 선택해주고요. 아래쪽에 있는 표시 형식 찍어서 우리가 소수점 첫 번째 자리까지 표시해주세요라고 여기서 이제 지정해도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한꺼번에 요 세 가지를 다 선택하고 확인 확인 누르고 나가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한꺼번에 하셔도 돼요. 그렇게 이제 한꺼번에 하려면 지금처럼 문제 그림을 잘 보고 뭐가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 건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파악한 다음에 한꺼번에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한꺼번에 다 못하겠어요. 그러면은 이 문제 그림이랑 우리는 똑같이 만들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한 것처럼 평균으로 한번 바꾸고 그 다음에 여러 개 비율로 한번 바꾸고 소수점 첫 번째 자리로 한번 바꾸고 따로따로 해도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제 피벗 테이블을 여러 번 보다 보면은 뭐가 어떻게 된 건지 금방금방 눈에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려요. 그때 이제 따로따로 선택하든 한꺼번에 선택하든 상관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이제 문제를 보게 되면 가공일이라는 그 필드가 있대요. 얘는 이제 월 단위로 뭐를 해라? 그룹 지정하시오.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월 단위로 그룹 지정 한번 해보자고요. 가공일 필드는 그랬죠. 가공일 필드가 지금 여기 있어요. 자, 가공일을 선택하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그룹 이쪽으로 들어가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룹을 선택해주면 지금처럼 이렇게 나와요. 여기 보면 일하고 월하고 둘 다 선택돼 있죠. 그 중에서 이제 우리는 월 단위로 해라 그랬으니까 일이라고 돼 있던 거 있죠. 요거 한번 클릭해주면 얘가 해제가 됩니다. 해제가 되고 월만 이렇게 선택된 상태에서 그냥 이제 확인 버튼만 눌러주면 돼요. 확인 버튼이요. 확인 버튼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문제요. 문제 보니까 완성된 이 피벗 테이블 보고서에는 피벗 스타일 보통 6번 얘를 이제 지정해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얘는 피벗 테이블을 우리가 선택한 상태에서 우리 피벗 테이블 도구라고 있죠. 이곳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이 디자인 선택해주면 돼요. 선택하고 나서 이 바로 밑에 보게 되면 피벗 테이블 스타일하고 이렇게 나타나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옆에 있는 삼각형 옆에 밑에 있는 거 있어요. 얘를 찍어주게 되면 이제 피벗 테이블 스타일이 쫙 나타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피벗 스타일 보통 6번이 얘거든요. 요거 이제 선택해주면 돼요. 그래서 문제 시킨 대로 그대로 얘 선택해주고 나면 끝이요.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 내려가서 문제 좀 보자고요. 문제 보니까 가공팀 필드는 제조 1팀하고 3팀하고 5팀 요 세 개만 나타나도록 그렇게 지정하라 그랬어요.
그럼 이제 우리 가공팀이 지금 이곳에 있어요. 여기 있는 옆에 있는 삼각형 있죠? 이 삼각형 클릭한 다음에 여기서 지금 보면 1팀, 2팀, 3팀, 4팀, 5팀, 6팀하고 다 체크돼 있잖아요. 이 중에서 1, 3, 5만 나타내라 그랬으니까 2팀 체크 빼주고요. 4팀도 빼주고 6팀도 빼주면 돼요. 해서 1팀, 3팀, 5팀 요 세 개만 체크가 되어 있게 만들어주고 확인 버튼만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이제 문제 그림처럼 제조 1팀이다, 3팀이다, 5팀이다 해서 요 세 개의 데이터만 이렇게 표시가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문제 보니까 값 영역 표시 형식은 값필드 설정해서 셀 서식을 이용해서 이제 소수 한 자리까지 그렇게 표시되도록 하래요. 아까 저는 여기서 문제 그림을 보고 했지만 문제에도 지금처럼 이렇게 써져 있네요. 만약에 문제에서 이 말이 안 써져 있어도 문제 그림이 그렇게 되어 있으면 그렇게 만들어 줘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 보니까 이제 제조 3팀의 3월 목표 매출액 요 데이터만 자동 생성한 후에 시트 이름을 3월 가공 현황으로 그렇게 지정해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에서 시킨 게 제조 3팀이요. 제조 3팀은 여기 있고 이 제조 3팀에 보게 되면 1월, 2월, 3월 데이터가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서 3월 목표 매출액 데이터만 그랬어요. 3월 달에 목표 매출액 데이터가 지금 82.4%하고 여기 있죠. 얘를 이제 자동으로 생성하고 시트 이름을 3월 가공 현황으로 지정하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요 데이터 있죠. 요 데이터가 있는 곳에서 우리가 마우스 더블 클릭을 해주면 돼요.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지금처럼 그 데이터만 지금처럼 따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샵으로 나온 거 있으면 여기서 이제 열 너비 조금 조정해주면 되죠. 그래서 B열하고 C열 요 사이에 마우스 갖다 놓고 조금 크게 해서 날짜가 다 나타나게 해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보니까 지금 요 데이터가 따로 이렇게 뽑아서 나왔는데 우리 아까 무작정 따라하기 시트에서 계속 작업하고 있었죠. 그 앞에 보면 시트가 이렇게 새로 생성이 되면서 그 데이터만 이렇게 따로 나타납니다. 그때 시트 이름도 문제에 정해줬어요. 여기서 시트 이름 변경해야 되니까 더블 클릭해주고요. 3월 가공 현황하고 시트 이름 써주면 되겠죠. 시트 이름 써주고 엔터. 그렇게 해서 시트 이름까지 완전히 바꿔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면 이제 우리 무작정 따라하기 그 문제를 다 푼 거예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시험 문제에서 정해주는 그런 그림이 있으면 이 그림이랑 똑같이 나는 만들어야 되더라. 그거 이제 하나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그림을 보고 어떤 데이터를 열에 갖다 놓고 어떤 데이터를 행에 갖다 놓고 어떤 데이터를 값에 갖다 놔야 되는지 그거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피벗 테이블이 시작하는 위치는 A의 1번 여기에 뭐 데이터가 써져 있다고 해서 이곳을 찍는 게 아니라 행과 열이 시작되는 그 부분 있죠. 그 부분을 우리가 피벗 테이블 갖다 놓을 위치로 우리가 설정해야 된다. 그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만든 거랑 문제 그림상에 나와 있는 이 그림이랑 똑같아야 되더라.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평균 단위당 원가, 평균 목표 매출액, 여기에 데이터, 이 그림을 보고 저는 아까 소수점 첫 번째 자리까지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문제에도 써 있어요. 만약에 문제에 안 써져 있더라도 내가 만든 거는 소수점 두 번째 자리까지 나왔어요. 근데 문제 그림에는 소수점 한 자리까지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문제 그림이랑 똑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내 거를 알아서 바꿔야 돼요. 알아서. 이 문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계속 풀어보세요. 이거를 싹 다 풀고 그 뒤에 있는 문제, 나머지 문제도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요거 한번 풀었다고 해서 그 뒤에 있는 문제 풀죠? 그러면 기억 하나도 안 나요. 뭐가 뭔지 헷갈리기만 해요. 그럼 또 정답 보고 계속해서 하겠죠? 그럼 그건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쫓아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문제를 지금 방금 제가 풀었던 이 문제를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푸세요. 풀고 여러분들은 혼자서 풀 수 있을 정도가 되면 그때 돼서 그 뒤에 있는 문제를 혼자 풀어보세요. 자, 무조건 여러분들은 한 번에 합격하시려면 반복 연습하셔야 돼요. 꼭 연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